자, 1489번. 다음의 원에 x가 0보다 작거나 같고 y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래요. 그럼 요거 지금 3, 4분면을 얘기하는 거지요. 축과 만나는 거랑 3, 4분면 부분. 이 부분을 x축, y축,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달래요. 그렇게 생기는 모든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. 자, 요 원의 중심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이 루트 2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그려보시면은 그림이 어떻게 나오느냐. 자, 원이 조금 크게 그릴까요? 하기 편하게. 자, 원이 자, 요렇게 있어요. 원이 요렇게 있어요. 지금 요 원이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합니다. 원의 중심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인 거지. 그런데 요 원의 지금 반지름이 얼마냐면 루트 2죠. 그럼 루트 2가 어디냐 이건데, 여기가 1, 여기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일 때 잘 보시면 루트 2는 여기 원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지금 루트 2죠. 그러니까 요 원의 반지름의 크기가 이만하기 때문에 이 원은 조금 커져서 반지름의 길이가 어디 와야 됩니까? 이쯤에 요러면 원이 조금 더 크게 해볼까? 한 요 정도? 치아. 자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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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이렇게 되는 거지, 요렇게. 원이 요렇게 생긴다는 얘기야, 지금. 이해가 되니? 지금 요까지? 자, 그랬을 때 문제가 나머지 부분은 지워달라는 얘기니까 여기를 좀 지워줄게요. 요거 필요 없어, 이거야. 요건 필요 없어. 여기 요 부분은 뭐라고요? 제외라고. 지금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, y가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. 자, 요 부분, 요 부분. 자, 요 부분을 x축, y축, 원점에 대해서 지금 대칭 이동해달라는 거야. 무슨 상황인지 이해되죠? 자, 그러면 요 부분을 x축, y축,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, 자, x축 대칭 이동하면 원이 뭐 이쪽에서 대략, 뭐 대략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겠어요? 요런 식으로 나올 거고, 요쪽 방향에서도 대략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올 거고, 자, 원점 대칭하면 또 대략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. 자, 요 그림의 넓이야, 지금. 요 모양의 넓이. 자, 그러면 이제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? 이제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넓이를 어떻게 구하나요 했을 때, 요거는 지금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공식 그런 게 지금 없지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접근하면 어떨까 이거지. 자, 여기에 지금 좌표가 다 1, 여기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 아니죠. <laughs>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니까 여기가 지금 요 길이가 루트 2거든요. 여기가 루트 2. 그러니까 자, 요렇게 접했는 이 점과 점을 요렇게 연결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 좌표가 마이너스 2, 여기 좌표 마이너스 2 되겠죠. 왜냐하면은 지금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과 원점 사이에 요 직선의 기울기가 1이죠. 1. 1이니까 1대 1대 루트 2거든. 1대 1대 루트 2. 그러니까 루트 2의 2배 요 길이가 얼마라고? 요 길이가 루트 2의 다시 루트 2배. 그래서 길이가 얼마다? 2가 된다는 거지. 그 좌표가 마이너스 2가 된 거야, 지금. 이해가 되나요, 지금? 자, 그러면은 이제 넓이 어떻게 구하느냐? 요거 다 이어줘, 다 이어줘, 이렇게. 다 이어줘, 이렇게. 자, 이렇게 다 이어주면은 얘가 정사각형 되죠, 얘가 안쪽이. 전부 좌표가 2로 이게 다 동일하니까. 그럼 요 안쪽에 있는 요 부분, 요 부분. 자, 요 사각형의 넓이를 별도로 구해주시면은 넓이는 얼마입니까? 4 곱하기 4, 16의 절반이니까 8이겠죠, 그지? 사각형 부분 넓이 8. 그 다음에 요 바깥쪽 부분이 재밌지, 지금. 지금 요 바깥쪽 부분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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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합치면 이게 지금 반원이죠. 이게 왜 반원이냐면 여기 원의 뭐야, 중심을 지나는 여기 지름이잖아. 그럼 반원 두 개니까 원 두 개의 넓이로 계산해 주시면 되지. 그러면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냐면은 요게 지금 반지름 길이가 1이잖아요. 1. 아, 루트 2잖아, 루트 2. 그 루트 2니까 파이 r 제곱. 자, 그런데 요거 두 개를 합치면 원 한 개. 근데 원이 두 개 나오니까 곱하기 2 이래 주시면 얼마입니까? 4파인가요? 따라서 전체의 넓이는 얼마다? 4파이에다가 플러스 8 이래 주시면 되겠네. 이해됐어요?